아, 이것까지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터지는데 길에 가다가 정말 묻지마 사고를 당해서 할머니가 칼에 찔려서 죽고 엄마도 칼에 찔리는데 그 식물인간이 돼요.
어, 어, 어. 갑자기?
아이고.
네. 근데 이,
지금 방금 말한 그분들이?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김선경 배우님이 식물인간이 되는 거예요.
어,
쉽게 얘기해서.
아이고.
어,
그래서 그런 장면을 보면서 드라마를 어떻게 끌고 가려고 저렇게 되지?
어.
라는 것과 어, 너무 충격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더 황당한 거는 그걸 목격하면서도 이 친구가, 어, 윤재가 윤재 앞에서 벌어진 일인데 그걸 목격하면서 화를 못 내는 거예요.
윤재? 어, 어.
아,
너무, 너무 당황을.
슬픔도 못 느끼겠네. 슬픔을 느끼나?
그냥 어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거지 그냥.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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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니까 그 급한 상황에서 막 칼에 찔리면서 할머니가 윤재야 빨리 도망가 막 이래요.
저지할 수가 없어.
그런데 도망도 못 가고 어리버리 이러고 그냥 있다가 그, 그 사고를 낸 사람도 자살을 하고 끝내버려요. 근데 보통 이런 일을 당하면 사람이 트라우마가 생기잖아요.
트라우마 생기지.
그치.
이 친구는 정말 그, 그 만약에 그것이 본인도 느꼈겠죠. 안에서는.
음.
근데 그걸 표현하지 못하고 이 가라앉아 있는 이 트라우마가 엄, 얼마나 크겠어요. 표현을 그렇죠.
음, 쌓여, 겹겹이 쌓여가는구나.
어. 그러니까는 보면서도 아, 저걸 터트려야 되는데 이거를 누군가를 그러니까 이게 저는 이 작품의 주제가 공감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슬퍼하거나 누군가가 아파할 때 그걸 공감해 줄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 큰 진짜 행복인 거고 그거를 지금 이 윤재처럼 어떤 질병으로 인해서 그걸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에 처해졌을 때 너무 많은 생각들이 오고 가는 거예요.
그렇지. 음, 그치.
어, 본인이 하고 싶어도 그걸 못하니까.
그렇지.
어, 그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 예, 이 단계가 끝나는 상황인 거고, 이 다음에 혼자가 된 윤재가 혼자 살아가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 단계. 어, 어, 어.
그렇잖아요. 지금 아무도 없는 거예요. 자기 주변에는.
가족이 없지, 이제.
그런데 여기서 친구를 하나 만나게 되죠.
고니?
곤이를 만나게 됩니다.
고니, 고니.
근데 이 친구는 어, <laughs>
감정이 완전 풍부할 것 같은데요? 어?
어.
말, 풍,
날뛸 거, 날뛸 것
Up and down?
풍,
어.
같아.
풍부의 정도가 아니라
음.
예.
폭발을, 늘 폭발을 하는 성,
음.
에너제틱, 어, 다이너마이트.
네, 에너제틱 역할이에요. 그리고 이거가 그, 그러니까 그게 어떤 식으로 나, 그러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원인이 또 드라마에 나오죠.
어.
어, 이 친구가 어렸을 때 버리, 부모님한테 버림을 받고, 어, 자기가 왜 버림을 받았는지도 모르고, 어, 모르는 사람한테 어, 청소년기까지 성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분노할 수 있는.
근데 이 친구의 나이가 곤이가 윤재랑 지금 동급인 거고 같이 학교를 다니는 친구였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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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좀 복잡한 과정이 있기는 한데 어떻게 해서 그, 그 아들의 역할을 어, 윤재가 대신하는 상황이 생겨요. 어, 요거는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긴 한데 어, 그 곤이의 부모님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 곤이를 버렸잖아요.
네.
근데 엄마가 이제 어, 큰 병에 걸려서 죽기 직전인 거예요. 근데 마지막으로 내 아들을 보고 싶다 이러는 거예요.
어, 어. 곤이를?
예.
어.
그러니까 남편이 아들을 데려다 보여줘야 되는데 아들이 막 머리 노랗게 물들이고 맨날 애들이랑 싸우고 막 나는 왜 버려, 버림을 받아야 돼!
어, 어.
막, 이- 막 누구 건드리면 터트리, 터지는 아이인 거예요.
악을 쓰고 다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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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도저히 그런 아이를 어, 내, 어, 엄마가 막 지금 그- 금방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아픈, 어, 어.
그래서 가장 비슷하고 가장 좀 얼, 이- 이상하게 얼굴이 둘이 닮, 닮은 거죠.
아, 닮은 설정으로 가는구나.
그래서 아빠가 내가 널 보니까 어, 우리 아들 어렸을 때 사진이랑 너무 똑같고 너를 엄마가 마지막으로 보면 행복하게 갈 수 있을 것 같다.
어, 어,
그러니까 부탁이니까 한 번만 내 아들 역할을 해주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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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고서 그, 아, 그 윤재를 데리고 가서 엄마의 마지막을 보여줘요.
어.
음.
그리고 어머 내 아들아 이렇게 잘 컸구나 이러면서 돌아가시죠. 근데 저는 여기서 사실 이 드라 이 희곡 희곡이 아니죠. 이 소설을 썼던 분이 아 이건 아니라고 생각이 전 돼요.
음. 그래도 엄마를 친아 친아들 보여줘야지.
음,
그렇죠.
음.
그랬었어야 되지 않나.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남의 아들을 데려다가 이거는 조금 엄마가 잘 아빠가 잘못한 거 아닌가?
어, 어.
역시 엄마 엄마셔갖고 이 지금 <laughs> 감정 빙의하셨어.
그,
어, 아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음.
그게 상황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도 이해가 안 되긴 했는데 그 전에 뭐 어떤 개연성이나 이런 게 없었던 거예요.
네.
왜, 왜 소개를 해줄 수밖에 없.
그게 그게 제 생각에는
예.
음.
어차피 일 차로 버렸잖아요.
음, 음,
아들을. 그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아빠한테는 아들이 누군지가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하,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이 엄마와 아빠의 감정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게
음,
음.
아빠한테는 엄마한테 친아들을 보여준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누군가를 보여준다는 게 중요했던 거고 그 친아들이 저렇게 개차반인데 저거 보고 엄마가 또 심장마비 걸리면 병이 악화되면 오히려 그게 더 마이너스이니.
음,
그러니까요.
음,
어. 그러니까 아빠가 잘못하긴 했죠.
그치.
잘못하긴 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쨌든 이 곤이가 너무 불쌍한 아이네요.
음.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음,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게 곤이 같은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은 부모도 곤이를 포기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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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이제 어쩔 수 없으니까 얘를 찾았으니까 집에서 키우기는 해요. 데려다 놓고. 근데 집이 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학교도 보내주고 뭐 그러는데 이제 그런 대사가 나와요. 내가 어, 아빠, 엄마를 만나가지고 어, 나를 처음에 강남에 있는 학교로 다 아무도 친구도 없는데 거길 뚝 보내더라.
음.
그러고 나서 나 적응 못해서 온 학교가 여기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아버지는 확실히 그 책에서도 그런 것 같기는 한데 아이를 포장하는데 더 집중을 좀 해요.
아, 보여지고 비춰지는 거에.
그렇죠. 그래서 그 아들도 사실은 포기를 하고 윤재를 선택한 거잖아요. 그 상황에서.
아,
근데 어, 곤이의 그런 상황을 만약에 저 같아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아들이라고 해도 말을 안 듣는 거예요. 도통 이게 순, 이게 수그리질 않아요. 그냥 비껴만 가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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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걔를 끝까지 놓치지 않고 그 친구를 다시 회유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윤재인 거예요.
아, 윤재가?
네.
어.
여기에 이 드라마의 매력이 있는 거죠.
아, 진짜 이게 눈물 포인트인가요, 혹시?
네.
<gasps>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막 곤이가
지금 이십칠 면 입술이 막, 막 부르르 떨렸어. 엄청 감동적인가 봐.
네. 어, 가, 어.
<laughs> 어, 어,
어, 어떡해.
아니 이제 내용상으로는 그런데
어.
어, 어.
뮤지컬 드라마의 구성적으로는 좀 많이 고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laughs>
<laughs> 이때 또 인티즈 잠깐 튀어나왔다가 네,
팩폭.
네.
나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제 이 드라마상으로는 아, 책이 정말 감동적이겠구나.
어, 어. 어.
그거를 그 드- 책에 있는 드라마를 뮤지컬 위에 너무 티엠아이로 너무 많이 깔아놨다.
아, 거의 그대로 갖고 왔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은 거예요, 뭔가가.
아.
근데 연출의 그 의도는 알겠어요.
음.
왜냐하면은 이게 지금 그 친구가 뭐 뇌에 문제가 있는데 갑자기 어느 날 눈을 떴는데 뇌가 갑자기 좋아졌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과정을 다 보여주는 것에 대해서는 이해는 가요.
음, 음.
그런데 그냥 제가 만약에 이 드라마를 했었더라면 그, 어, 곤이를 만나는 그 상황으로 시작을 해서 나머지는 좀 과거의 이야기로 풀었으면 어땠을까?
음, 아예 시작을 삼 단계를 일 단계로 갖고 오는 느낌으로.
그렇죠. 그게 사람이 지금 인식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볼 때. 그러니까 이제 원래 그렇게 시작은 했는데, 어, 왜 저렇게 됐지?
음.
그러면 이제 과거에 들어갔다 잠깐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결론을 보는 이런 걸로 했으면 조금 더 좀 덜 힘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걸 순서대로 다 가요.
아. 아, 정직하게 갔구나. 정직하게 갔어.
지금 말씀드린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가는 데다가 중간에 정말 그 너무 그 연극처럼, 연극처럼 그냥 그냥 연극으로 보면 너무 재밌었을 것 같아요. 감동적이고.
어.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악이 없다라기보다 중요한 상황에서는 대사로 가요. 어, 이제 뒷부분에 이제 곤이와 그 윤재가 둘이 이제 막 티격태격하는 그런 장면들.
음.
근데 마지막에 정말 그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변화를 가지거든요, 윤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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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지금 느끼는 거는 왜 보통 우리 요즘에 왜 그 뭐죠? 그 오은영 박사님 나오는 그 이제
그렇죠. 금쪽 상담소.
금쪽이.
금쪽이 같은 걸 보면 아이들이 어렸을 때 뭐 그 뭐죠? 에이디에이치디,
에이디에이치디.
에이디에이치디라든가 이런 어떤 정서적인 질환을 갖고 있다가도 그것들을 이제 성장을 하면서 치유가 되면서 변화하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를 그 과정을 드라마로 뮤지컬로 만들었다.
음.
이렇게 그냥 보시면 돼요.
아, 아.
그래서 그 윤재가 감정을 못 느끼는 아이가 나중에는
느껴?
느끼겠지 뭐. 느끼니까 슬프고 사람들이 이제 오는 거지.
펑펑.
관객들. <gasps> 그게 터뜨려졌구나. 터뜨렸구나 그거를.
근데 그것의 motivation이 된 게 바로 곤이라는 친구인 거죠.
어. 도라는 도라는 뭐해?
도라는
도라는 옆에 진짜 돌아다녀?
도라 너무 관심, 너무 관심 많은 거 아니에요, 도라한테?
어,
아니 도라가 그래도 임찬민 배우님을 이제 또 캐스팅했다라는 거는
맞아요. 근데 생각보다 도라가 더 역할을 할 줄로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런데 이게 참 힘든 게 어, 어떤 배우가 연애사를 하게 되면 친구를 버려야 돼요. 그렇잖아요, 대부분.
아.
선택과 집중이군.
근데 곤이를 선택했구나.
그런데 이 친구가 이제 곤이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이야기는 글로 갈 수밖에 없죠.
아.
왜냐하면 거기에서 물꼬를 트는 역할을 변화의 역할을 하는 게 곤이기 때문에.
아. 변화가 어.
그런데 이제 이 친구는 약간 그 윤재의 근데 이제 그 중요한 역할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은 이 뇌가 변화를 하는 데는 하나만 요인이 있을 수는 없잖아요.
음. 음, 복합적으로 이게 쌓여서
복합적으로 쌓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어, 그 남을 잘 공감을 할 줄 모르는 이 친구가 어, 어느 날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도라에게서?
도라에게서.
어.
근데 그게 너무 재미있는 게 막 나 너 좋아해 막 너 이런 표현을 못 하니까 나 이상해요.
어.
막
<laughs> 어, 저 어쩌면 해피엔딩 같아.
어,
어.
맞네, 맞네.
어.
그거네.
아 이거 어떡하지요?
이게 뭐지?
아 이게 뭐죠?
어, 어,
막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엄마랑 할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이분을 돌보는 그 돌봐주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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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분이 이제 나와가지고 저 이상해요, 이상해요 막 얘기하니까 막 그 그거를 아 진짜 똑같네요. 응.
어, 어쩌면 해피 어해요.
어해비랑 어해비랑 똑같네요. 내 몸이 막 이상해요. 심장이 저절로 뛰어요. 막 손끝부터 발끝까지 막 지릿지릿 전기가 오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어쩜 이게 그게 맞나 봐. 나도 나는 알 수 있나 봐. 이런 느낌.
맞아요. 그 노래를 붙여도 전혀 이상이 없을 정도로 그런 장면이 나와요.
어, 어, 어.
그러고 나서는 그 그게 이제 그 도라라는 여친 때문에 그런 알게 되는 거고 거기서 이제 첫 키스를 나누죠.
아, 통해서 알게 되는 거구나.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네. 근데 저는 이제 그 말하자면은 이 윤재가 아몬드가 어쨌든 그 청소년기에 그 완성이 되는 그 과정에서 도라도 분명히 중요한 역할을 했을 것 같아요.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사랑을 느끼고 그거를 행, 행동으로 옮긴 거.
어.
음,
근데 이십칠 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제가 그래서 지금 캐스팅 얼굴을 봤는데 이 네 명 배우님은 얼굴 되게 비슷하네요.
음,
어, 어. 아, 문태유 배우님, 홍승아 배우님.
네, 두 분 되게 비슷하고 이해준
어,
맞아요.
배우님, 조환지 배우님 되게 비슷하고
어.
비슷하죠.
그다음에 이 고니하고 이 네 명이 또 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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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한, 어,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사진으로 보니까 이 사진 이렇게
어, 어.
맞아요.
찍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의도했나 보다. 약간 그런 걸 하기 위해서.
네, 약간, 어, 이미지 메이킹.
음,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곤이 배우님들 조금 약간 화려하게 생긴 스타일. 그리고 이제 윤재 배우님 좀 약간 순수하고 소탈하게 생긴 그런 느낌이 강하거든요.
음, 음,
근데 또 이제 극 중에서는 또 이제 곤이 대신에 윤재가 아까 또 엄마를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곤이 엄마를 만나러 간다고 하니까 어, 분위기가 이제 풍기는 분위기는 또 비슷한 느낌.
어떠한 유사한 느낌이 좀 있는. 음.
맞아요.
음,
그 그런 그 어쨌든 이게 뭐 뮤지컬의 어떤 완성도나 이게 초연이잖아요. 근데 이게 또 보면은 그 아주 차근차근 단계를 거쳐서 성장한 작품이에요.
그렇지요. 음, 음, 음.
이게 이천십구 년에 어 이천십구 년에 처음 이제 만들어졌는데 그 이천십구 년에 그 저기 처음으로 쇼케이스를 진출을 해서 이천이십 년 일월에 리딩을 처음 한 그 작품인데 그 한문희에서 그 창작산실 올해의 신작 시범 공연으로도 이천이십일 년에 선정이 됐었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라이브에서 공연예술 그 저 창작을 해서 공모를 하는 신진 스토리 작가 육성 프로그램이 있어요.
오, 음, 어,
거기에서 처음 이천십구 년에 이제 출발을 하고 이천이십 년에 창작산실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 공연예술 중장기 창작 지원에도 선정이 됐고 그러니까 그냥 막 모범생 같은 작품?
음, 어, 어, 커리큘럼을 탄탄하게 밟아왔네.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뭐 이제 집중도 많이 했었고 기대를 많이 했던 모범생 같은 작품인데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이 작품을 봤을 때는 김태형 연출이 이제 드라마를 만들었는데 뭐 그 이런 말을 하셨어요.
어, 어,
타인에게 공감할 수 있는가를 되돌아볼 수 있는 작품으로 구상을 했다.
음,
그다음에 우리가 궁극적으로 타인의 감정에 공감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진실하게 타인에게 공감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어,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지를 질문을 던지는 작품, 뭐 이런 걸 하고 싶으셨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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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에 이제 집중을 너무 하시다 보니까 저는 이게 사실은 뮤지컬이라는 게 음악적인 어떤 테크닉이나 혹은 이 생략의 재미가 있잖아요. 노래 안에 모든 걸 축약하는 재미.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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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 친구가 태어나서 병이라는 게 확인되는 거는 노래 하나로도 해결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어, 과정을 다 보여주는구나.
근데 그 과정을 한참 보여줘요, 한참.
아,
어.
그래서 아몬드 보신 분들의 뭐 소감 같은 거 있으시다면서요, 황조윤님.
예, 있죠, 있죠.
음.
이제 벌써 제 벌써 얘기해.
네, 네, 네.
<laughs> 훅 들어오시네, 갑자기.
<laughs> 아니 또 왜 또 왜 또 또 시간이 없어요, 저희?
아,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아, 시간 많아.
고고싱 하셔야 돼, 고고싱.
아니 아니. 일단 그러면 일단 다음 얘기할 거 잠깐 준비를 하고 계시는 동안에 제가 그 아몬드를 보고 오신 교수님들의 그 한 줄 평과 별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음, 음, 음,
일단 오 점 주신 분부터 얘기를 할게요.
음.
오 점. 이제 어떻게 써주셨냐면 흐엉 끄 끄 끄 으헝 유유유유유유유유유 훌쩍 유유유유유 이렇게 써주시 오 점 주셨고, 그리고 이제 어, 또 이걸 이제 구체화해서 써주신 분이 어, 뜨겁고 차가운 아이들이 만나 본래의 온도를 찾아가는 극이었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 오히려 원작의 감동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다는 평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뭐야. <laughs> 음, 음, 음. 맞아요.
근데 반대로 또 이제 이 점이 있습니다.
음,
이 점.
음, 음,
끝까지 회수하지 못한 개연성과 아, 방금 말씀하신 거랑 일맥상통하는 것 같은데 효율적이지 못한 연출이 조금 아쉽다 라는 게 있었고, 어, 감정을 못 느끼는 윤재 대신 관객이 웃고 슬프고 했던 뮤지컬 배우들이 너무 잘했다.
음, 맞아요. 음. 음.
어, 이런 것들이 보면 약간 좀 반반인 것 같아요.
음.
원작을 잘 살렸다 반. 그리고 원작을 너무 어, 너무 이걸 조금 약간 과하게 가져왔다.
너무 살렸다. <laughs> 그렇죠. 티엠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게 느끼기 나름인 것 같아요. 원작을 이미 알고 계신 분은 또 원작의 감동을 가지고 또 그걸 보는 거가 다르잖아요. 왜냐 그걸 봤을 때 비어있는 부분은 본인이 원작에서 느꼈던 감동을 채워서 볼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반대로 너무 그 원작을 기대를 하고 가셨던 분들은 아, 이게 조금 약간 아쉽다라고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 것 같고, 이건 진짜 개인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취향의 차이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창작이 참 어려운 게 사실은 이게 소설에서 뭐 옮긴다든가 영화에서 옮긴다든가 이런 작품들 많잖아요.
그쵸.
근데 결국은 그거를 무대 위에서 구현할 때 선택과 집중이거든요.
맞아, 맞아.
그런데 어느 부분을 살리고 어느 부분을 죽일 것인가라고 봤을 때 이 작품은 골고루 다 살려내려고 애쓴 작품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감동도 있지만, 감동은 있지만 조금 어떤 그 드라마의 뮤지컬적인 특성이나 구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고민해서 좀 앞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드라마터그가 필요하겠네요.
맞습니다.
드디어 뮤지컬에 드라마터그가 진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어, 맞아, 맞아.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또 기억에 남는 몇 가지를 또 말씀을 드리면 이 친구가 이 주인공을 할머니가 나타나서는 귀여운 괴물, 어, 예쁜 괴물, 특별한 괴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좋아요, 좋아요. 오,
괴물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 거죠.
어,
근데 그걸 보고 저는 우리가 괴물이지 않은 사람이 어딨나?
어,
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때부터 그 말 한마디로 저도 윤재를 보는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예전에는 막 학교에서 막 그렇게 구박을 받고 친구들한테 공감 못한다고, 어, 투, 그 친구들도 막 손가락질을 하고 이런 친구였는데 누군가가 사랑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그 사람은 바르게 성장할 수 있다.
어, 어. 가치가 생기는 거지.
어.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할머니랑 그, 그 아이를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한자로 희로애락 이런 걸 막 벽에 <laughs> 붙여가지고 그걸 갖고 노래를 막 해요.
<laughs> 어, 할머니스럽다, 우리 할머니스러워. 어,
<laughs> 슬픈 거 막 이러면서 <laughs> 약간 빨래 느낌도 뭐 중간에 좀 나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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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걸 보면서 이제 저도 아이를 키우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 교육의 힘이라는 거는 역시 이 부모가 제일 우선이구나.
음, 어, 어.
여러분들도 다 이제 부모님이 진짜 기억도 못 하시겠지만 어릴 때 진짜 똥기저귀 갈아주면서 밥 옛날에 숟가락질도 못 하고 그러던 사람들이 지금은 다 잘하잖아요.
그치. 어, 그치.
근데 그래서 결국은 교-, 학교에서 책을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진짜 산 교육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눈물이 나오는 장면이 몇 군데 있어요.
지금의 나를 만들었지. 어, 음, 어, 그렇다고 하시더라고.
그냥 네, 그 눈물 쏟는 장면, 그럴 수밖에 없는 장면. 그게 저는 한 두 군데로 꼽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아까 음, 윤재가 엄마를, 자기 엄마를 결국은 얼굴을 못 본 거잖아요.
어,
그렇잖아요.
어,
그러니까
윤재가 아니라 곤이.
곤이?
아, 곤이가,
어, 곤이.
곤이, 음.
어, 곤이가 못 본 거잖아요.
네.
죄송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둘이 이제, 이제 약간 좀 너무 다르니까 끌리는데 둘이 이제 그 윤재가 곤이의 집으로 찾아오는 장면이 있어요.
음.
가가지고 너, 어, 왜 방황하냐고 그러면서 이제 좀 걔한테 친해지고 싶어서 찾아갔는데 원래는 남들한테 자기 오픈을 잘 안 하는 곤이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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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런데 가만히 있다가 내가 사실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laughs> 진짜 이게 야 입에서 말 잘 안 나온다 막 이런 친구예요. <laughs> 아 그러면서 이제 툭하면 욕하고 그런데 아 나 그냥 물, 아, 물, 물, 물어, 물어보고 싶으니까 우리, 우리 엄마 어떠냐?
어, 어. <gasps>
어땠냐? 아, 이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이제 울 준비를 하는 거죠. 그때부터.
어.
어, 그 마지막 모습이 어땠는지 본 사람한테 얘기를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윤재가 이제 덤덤하게 그걸 설명을 하는 거죠.
어. 그 덤덤하니까 더 슬픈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이런 말을 했고 나를 부서질 듯이 끌어안았고 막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어. 나 제가 이거 딱 들으니까 정의의 사람들 제가 옛날 워크 학교 워크샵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이제 근데 제가 맡았던 역할이 대장 역할이었어요. 아넨코프라는 그 혁명군 대장, 러시아 혁명을 일으키는 대장 역할인데 그 동지들이 폭탄을 던지고 거기서 이제 죽은 거야.
음, 음.
사형 선고를 받은 거야. 근데 그 정보를 전달하는 스테판이라는 인물이 와서 그 상황을 다 전달을 해줘요. 뭐 죽기 전에 어땠고 형장에 올라갈 때 표정이 어땠으며 뭐 이제 교수형에 처할 때 그 마지막으로 한 한마디 어땠으면 이걸 덤덤하게 말해주는 게 더 더 슬픈 거야.
맞아요. 더 슬퍼. 더 상상을 하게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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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똑같아요, 이것도. 근데 그래서 이 곤이가 그렇게 욕만 하고 막 저, 절대로 남한테 굽히지 않고 뭐 선생님이 뭐라 그러면 막, 막 발로 책상 차고 막 도- 나가고 막 네가 뭔데 막 어, 어, 막 그런 친구였는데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정말 꺼이꺼이 울어요.
그니까. 어, 어 전형적이다. 전형적이야. 아, 어머 어머.
자기 앉은 자리에서.
지금 입술 아 입술이 엄청 많이 떨리시네 입술이.
어.
그러니까 지금 너무 슬픈 거야 지금.
어, 아니 이 장면 진짜 그 여운이 그대로 남아 있으신가 봐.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엄마의 마음으로 지금 보고 있는
엄마의
어, 어,
거야.
마음으로.
어,
그러니까 그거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참 엄마란 뭘까?
어. 어, 아, 또 엄마로서의 그,
어, 엄마라는 존재가 무엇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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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친구한테. 이게 지, 지금 우리가 그냥 이렇게 뭐 그냥 물리적으로 아이를 낳았으니까 이런 존, 존재 이상으로 아이한테는 엄마가 정말 중요하구나.
그치. 버렸다고 한지언정, 할지언정,
음,
할지언정.
할지,
할지언.
<laughs> 저, 저기요.
할.
한지, 버렸다고 한지, 버렸다고 한, 한, 했던지언정, 할지언정, 오케이.
그러면서 후회가 되는 거죠. 만약에 마지막에 갈 때 곤이가 엄마를 만났었더라면
어, 어,
그냥 어떻게 될지 몰라도 불안해도 머리 노라면 어때?
어. 마지막을 어.
응.
그러니까 아빠가 나쁜 놈이지.
그러니까 아빠가 미숙한 선택을 한 거야.
아빠가 잘못한 거야.
어.
그래서 아빠가 나중에 이제 후회를 해서 어쨌든 뭐 곤이랑 뭐 다시 살 그런 생각도 있, 있긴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그런데 그 그리고 나서 이게 진짜 극으로 치달아요. 치달아요. 곤이가 어 그러니까 가- 곤이가 잘 될 것 같은데 완전 이제 더 이상 그, 그 해결할 수 없는 상태까지.
또 그게 있어? 또 나락으로 가? 아, 진짜?
음.
왜냐면 엄마도 안 보여줬잖아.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게 제 생각에는 윤재가 연애를 하잖아요.
어.
어.
그러면서부터 더 멀어지는
아, 뭐야, 곤이가 좀 애잔한 캐릭터네.
맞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는 진짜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할게요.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니까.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런데 윤재가 정말 목숨을 걸고 이 곤이를 찾아다녀요. 음.
어.
그리고 나서 나중에 곤이를 만나는데 이제 몸, 몸을 정말 자기를 던지죠. 네네.
아. 그때 또, 그때가 또 눈물 포인트인가요?
그렇죠. 거기가 이제 근데
아.
두 가지.
그 장 근데 이제 그 장면 그 마지막 장면 거의 뒷부분의 장면인 건데 여기에서 그 뭐 그런 어떤 그 하이라이트인데 이제 이게 음악적으로 해결하진 않아요.
음. 음, 음. 아, 또 여기서도 연극적으로.
네. 네네. 네네네.
어.
그래서 저는 아 이거 연극으로 또 봐도 너무 재미있었겠다.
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
아싸리 그냥.
네.
어.
그러면 정말 진짜 정말 질 그 그 몰입해서 어, 연극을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아무튼 뭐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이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조, 이제 어쨌든 뭐 창작 초연은 그 초연을 본다는 것만으로도 좀 가치가 있는 것 같은 게 어쨌든 계속 디벨롭해서 예를 들어 마리 퀴리가 그랬듯이 펠레터가
음. 어, 당연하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라이브가 그런 거 잘하죠.
그랬듯이 어 계속해서 디벨롭해서 올라오는 걸 함께 관객으로서 발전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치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라이브, 음, 이게 지금 창작을 사실 그렇게 열심히 뮤지컬로 올리는 프로덕션도 많지 않아요.
음, 라이브는 항상 거의
다 수입 작품. 그런데 이제 꾸준히 이거를 올린다라는 것 자체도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음, 진짜 우리 강병원 프로듀서님.
<laughs> 네네네.
<laughs>
어, 그리고 뭐 진짜 배우분들이 너무 열심히 열연을 하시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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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호흡도 되게 좋았었고, 네. 그런 부분에서는 이 소설을 보셨거나 혹은 궁금하신 분들은 충분히 가셔서 감동하실 만하다.
어. 음.
어, 라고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진짜.
음,
이게 또 오월, 이 얼마 오랫동안 하진 않아요. 채 한 달을 하지 않고 오월 일일이 막공인데 코엑스 아티움에서 이제 보실 수 있으니까 소설 재밌게 보셨던 분들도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이 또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뭔가 힐링 받고 싶으신 분들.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저번에 항상 웨스턴 스토리는 약간 웃음으로 힐링했던 극이었다면 이건 또 드라마와 윤재의 성장, 어, 이런 걸
감동.
감동이죠.
통해서 감동으로 힐링받는 그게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요즘 좀 관극 초이스가 굉장히 좋으십니다.
네. 어, 제가 원래 좋죠.
네. 어, 감이 역시 좋으십니다.
네, 원래 좋죠.
어, <laughs> 어, 촉이 있어, 촉이 있어.
촉촉 촉이 있죠.
초이스 잘하셔. 예.
아유, 농담도 잘하십니다.
뭐 <laughs> 본인이 그렇게 해놓고.
아니, 그 전 신작을 기- 늘 기다리고 있고요.
오케이. 어.
신작 뮤지컬은 요즘에 다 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너무 행복해요, 그게.
그니까.
음, 왜냐면 뮤지컬이 이게 했던 작품들 계속하는 작품들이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제 배우들이 바뀜에도 불구하고 사실 대동소이 하다 보니까 사실 제가 요즘에 리뷰를 쓰면서 너무 그게 힘든 거예요.
그치. 볼 만큼 봤으니까. 그치.
썼던 거를 또 쓴다는 게 힘들어서 신작을 너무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뭐 데스노트도 그렇고 지금 아몬드도 그렇고 얼마 전에 했던 그 웨스턴 스토리도 그렇고 다 신작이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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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너무
데스노트는 신작이 아니지 않나요?
이 근데 이번에 새로운 이제 프로덕션으로 오디에서 새로
새로 거의 바, 예.
어, 그래요?
했기 때문에.
너무 오랜만에 다시 하니까
그렇죠.
네네.
네, 그거는 제가 이제 리뷰를 할 그런 시기가 아니었었거든요, 그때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저한, 저한테는 신작인 거죠.
이제 글발이 좀 살았네요. 이- 어. 어.
네.
오케이, 오케이.
반가웠어요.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신작과 함께하는 즐거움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뮤지컬 아, 알몬드야? 알몬드? <laughs> 알몬드,
알몬.
아몬드, 아몬드.
아몬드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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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그거 좋대. 나 저기 다음 주에 보러 가요, 그거.
쇼맨?
쇼맨.
나도 다음 주 보러 가는데.
나도 나도 다음 주에 보러 가는데.
나 다음 주 목요일.